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약속을 하셨다고 했는데 정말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건가? 음. 부활신앙은 나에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음, 음, 음. 라고 그렇게 의심도 하고 질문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아, 지나고 나와 보니까 서서히 이제 그 깨달음이 와요. 특별히 음. 이제 목회를 하다 보니까 아, 목회를 하면서 특별히 암투병 하시는 분이라든지 아니면은 시한부 인생을 사시는 그런 교우들을 만나서 심방하고 기도할 기회가 아, 종종 있는데요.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들이 있어요. 뭐냐면 지금이 가장 행복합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아니 도대체 우리가 지금 현재의 모습으로 본다면 그쵸. 가장 힘든 때잖아요, 네. 이분들에게는. 그런데 그렇게 암에 걸리거나 하나님 앞에 들어갈 그 순간이 돼 보니까 정말 이 세상에서 살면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그렇지 않은 것이 무엇이었는지 이제야 비로소 보이기 시작한다고 그런 말씀을 하세요.
음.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지금껏 나에게 그냥 지나쳤던 흔하디 흔한 반복, 반복적이었던 그 일상들이 얼마나 귀한 선물이었는지 이제서 보이고 그것을 감사하면서 살게 됩니다라고 하는 고백을 제가 듣곤 합니다.
음, 음, 음.
이걸 보면 어, 우리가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 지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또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것 같은 그런 삶을 살더라도 신앙의 눈으로 다시 한번 돌아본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정말 많구나 하는 것을 고백할 수 있는 감사의 삶을 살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